내 몸이 편하고 안 편하고는 나중 문제예요. 그건 내가 돈 벌었을 때 얘기지.
음, 음,
지금은 그 단계가 아니잖아요. 내가 그 재산을 불리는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보면 전력 투구를 해야 될 단계가 있고, 뭐 솔직히 뭐 수분 마를까, 아니 그렇게 따지면 여름은 수분 마를까 봐서 못 뽑고 겨울은 얼까 봐. 아니 겨울에 사장님 잘 되는 야채 가게 지나가다 보셨죠?
바로 얼어붙어, 바로.
아니 잘 되는 야채 가게 보셨죠?
추울 예.
걔네들 물건 겨울이라고 안 해놓고 팔아요? 매장 안 해놓고 난로 떼고 파는 거 보셨어요?
그건 안 하겠지.
밖에 그냥 막 갖다 붙잖아요.
예,
야채 막 갖다 깔아놓고.
예,
얼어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왜 그런 줄 아세요? 내가 보관꾼이 아니잖아요. 보관 창고가 아니잖아요. 내 가게는.
예,
물건을 보관하는 장소가 아니란 말이에요.
예.
여기는. 물건을 판매하는 게 목적이지.
그렇죠.
목적은 판매인데
예, 판매인데, 숨가놓으면 안 된다.
숨겨놓고 그렇게 하면 무슨 마약을 팔러 다니는 것도 아니고 보관하는 창고도 아니고.
맞아.
아니 그러니까 어는 게 당연하죠. 근데 이 날씨에 얼어요? 안 얼어요.
이제 안 해. 지금은 괜찮지.
낮 기온이 영상이면 거의 얼지 않아요.
안 얼죠. 예.
얼 수가 없어요.
예.
예? 뭐 저는 안 팔아봤어요. 야채 안 팔아봤어요. 세상 안 팔아본 거 없어요. 전 갈치도 팔아보고요.
아, 깔치도 팔아봐.
제가 피조개 팔 때 얘기인데, 피조개 팔 때 영하 20도 15도 되면 영하 15도 20도 되면 얼어요.
아, 회사. 예.
그러면 사람들이 그래. 판매하는 사람, 못 파는 사람들이 무슨 말 하는 줄 알아요? 얼어가지고 죽는다고 그래. 근데 그게 죽는 게 아니거든. 날 따뜻할 때 보면 탁탁탁탁 치면 조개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껍질 딱딱 치면 이렇게 다 오므라다 다물었다 하잖아요.
예, 예.
치면 움직여 또.
<laughs> 지금은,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팔아. 못 파는, 그러니까 장사에서 못 하는 사람들 보면 공통적인 게 그거야.
예.
날이 추워서 못해, 이래서 못해, 저래서 못해.
음,
아, 자꾸 외부적인 것만 갖다 대.
음,
아니 그렇게 따지면 코로나라고 못해 장사 자영업 할 때.
음, 음.
아, 지금은 경제위기래.
맞네.
아니 그럼 금리 올라가서 못해. 아, 그럼 뭘 하려고 그러냐고 도대체.
내가 그 아십니까? 처음에 나가 날씨 되게 추울 때에 한 10개 정도 이렇게 얼어가지고 새카맸거든요. 며칠 됐는데, 그거 다 팔았습니다. 얼어서 팔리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얼어 그거 다 팔았어요, 그거.
얼어서 물건 붓기 힘들다고 그래. 아니 그러면 코로나면 문 닫아야 됐네. 그잖아요. 코로나면 문 닫아야지. 아니 코로나여가지고요 손님 들어오시면 안 돼요. 이러는 거랑 뭐가 달라요?
하긴 판다.
대한민국의 자영업자들이요, 통계가 나왔는데 10년 안에 80%가 망한대요.
예. 아,
이대로 안 돼 있고 자기가 문제를 왜 자영업을 해서 성공하는 사람이 소수인 줄 아세요?
그 생각을 안 합니다. 예, 예.
와, 그렇습니까?
대다수가 아니고 소수예요.
예, 예.
대다수가 자영업을 해서 망해요.
예, 예.
왜 그럴 것 같아요?
문제를 풀려할 노력을 안 해서 그렇다.
사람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성공하는 사람이 소수인 거예요.
편한 것만 타네. 사람들이
아니죠. 편한 걸 찾는 게 아니라 자꾸 외부에서 원인을 찾는 거예요.
외부의 연애를 찾는 거야.
변명과 핑계를 대잖아요.
야.
코로나 때 망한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죠?
예.
코로나에서 망했대요. IMF 때 망한 사람 얼마나 많아요.
예.
IMF에서 망했대요.
이거는 진짜 한참 이야기인데, 가만 생각하기네.
근데 돈 번 사람들 보면요. 돈 번 부자들 만나보면 IMF 때 돈 벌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소수인 거예요. 돈 번 사람이. 대다수 소수인 사람들만 그 생각을 바꾼 사람들만 돈을 버는 거죠. 그러니까 대다수는 못 버는 거예요.
IMF 때도 그렇고.
아니 부자가, 아니 그럼 IMF 때 삼성은 망했어야죠.
예.
그렇잖아요.
그때 기회가 돼가 더 크게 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럼 LG도 망했어야죠. IMF 때.
예.
그렇잖아요. 우리나라 기업이 살아남을 기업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게 말하면. 이유는 좋죠. 말하기는 좋죠. IMF에서 망했습니다.
예.
코로나에서 망했습니다. 하기 좋은 말이죠. 냉정하게 얘기하면 하기 좋은 말이죠.
예. 그렇지. 하기 좋은 말이지.
자기 위로하는 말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나아지는 게 뭐가 있는데요? 가난? 돈 벌릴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이. 나아져요? 그렇게 말하면.
딴 거에도 그 사람 안 되네.
아니, 나아져요?
안 나지지.
내 생활이 나아져요?
안 나지.
저 2002년도에 장사를 갔을 때요. 제가 2002년도 글 쓴 게 있는데 보면 사람들이 다 죽겠다고 그랬어요.
예, 예.
2002년도 왜 죽겠다고 그랬는지 아세요?
예.
카드 대란 났거든요. 그때.
2002년도에.
2003년도에 카드 대란 났어요.
예, 예. 그때 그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카드 남발해가지고 카드 폭탄 터진 해요.
예, 예. 예, 경제는 좀 약간 좀 움직이는데 돈이 도니까.
위기가 아니었죠. 은행들이 큰 위기였죠. 막.
아, 뱅크런 사태 일어나고 그랬지, 그때.
예?
그래서 막 은행 억수로 많이 망했다.
아니 우리나라 카드 대란 났을 때 IMF 빚을 뭘로 갚았어요? 경제 살린다고 해서 카드 남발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래서 그 카드 남발해가지고요.
먼저 땡긴 선 거지.
직장도 없는 주부가 현금 서비스 3천만 원을 받게 해줬어요.
예,
카드 하나로.
예, 예, 예,
현금 서비스 돌려막기 하다가 그게 한꺼번에 터진 게 2003년도예요.
예, 예.
그때 뭐라고 그랬어요, 사람들. IMF 때문에 나라 망한 거 구할래다가 내가 망했다고. 다 죽겠다고 그랬어요.
그,
그래서 다 망했다고 그랬어요.
예, 예.
그 다음에 뭐 났어요? 미국 금융사태 났어요. 그 다음에 금융사태 나가지고 난리 났었죠.
그, 예, 예. 그 내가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인가 그거 해가지고 그 내가 리먼 브라더스인가 그거 터지고 이랬지.
우리나라도. 예. 리만 브라더스 거 터져가지고 난리 났었잖아요.
예, 예.
우리나라도 난리 났어요. 그때 망한 사람들 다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그것 때문에 망했다.
그것 때문에 망했다고.
코로나 때 문 닫은 사람들 다 그래요. 코로나 때문에 망했다고. 아니 근데 그렇게 해서 나아지는 게 뭐가, 그렇게 말해서 내 경제적인 게 나아지거나 내 삶이 나아진다고 그러면 괜찮아요.
없지.
나아지는 게 뭐가 있어요?
외부에서 찾을 걸 절대 그걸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지.
아니 나아지는 게 뭐가 있냐고요. 그렇게 해봐야.
예, 예.
예? 지금 코로나 때 다 이놈의 코로나 씨발 이거 지났으면 좋겠대. 지금 더 죽겠대.
더 죽겠다.
코로나 때가 좋았대.
그, 우리, 나는 좋기만 좋. 장사만 잘 되던데, 이래 보니. 이래 죽겠다, 사도. 뭐, 불경기를 하나도 못 느끼겠던데, 예.
그런데 사장님, 그걸 나한테 적용을 한번 해보자고. 남 얘기가 아니라 여름 때 죽겠다고 그래요.
예, 예.
막 물건 쳐져서.
예, 예.
예? 아니 그럼 감춰놓고 팔아야지. 에어컨 틀어놓고 차 안에 에어컨 틀어놓고 모시고 있어야지. 어이구야 이러고 모시고 있어야지. 예? 야채 가게 과일 가게 하는 사람이 그렇게 할 거면 물건 숨겨놓고 팔아야지.
예, 예.
여름에는 에어컨 틀어놓은 데다가 앞에다 놓고.
음.
그렇게 하는 과일 가게 잘 될 것 같아요. 문 닫아놓고 에어컨 틀어놓고 안 돼요.
안 되지. 망하는 길이지, 그게.
그래놓고 날 더워서 뭐 안 된대. 그러면 겨울에는 날 추워서 안 되고. 아니 그러면 장사하기 좋을 때가 내 인생에서 며칠이나 되겠냐고요.
근데 모든 게 다 그렇다, 그지? 장사뿐만 아니고 모든 게 다 그렇다, 이래 보면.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하려는 걸 안 생각한다니까요.
예, 예. 사람들이 생각이.
날이 더운데 내 가게를 어떻게 오게 할까를 고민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날이 추운데 내 물건을 어떻게 해서 사게 해야 할까를 고민해야 될 거 아니에요. 코로나에도 내 물건을 안 사는 게 아니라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내 물건을 사게 만드는 방법을 고민해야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유와 변명과 핑계를 대봤자 나아지는 게 뭐가 있냐고요.
그것만 자꾸 늘어나네. 없지?
그러니까 나중에 와서 코로나 때문에 망했다고 그러죠. 예?
또, 대단하다 보니까.
아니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laughs>
계속.
그래서 뭐 마인드를 내가 좀 배워야 되겠다. 나중에 시간이 있으면.
뭐냐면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 생각을 바꾸면요, 내가 어떻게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까가 나온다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여름에서 장사를 못하겠다?
예.
겨울이라서 못하겠다?
안 된다.
그럼 뭐 장사하기 좋은 날은 며칠이냐고요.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완벽하게 조건이 맞아 떨어질 때만 내가 장사를 해야겠다는, 아니에요.
그런 건 없.
날이 며칠 있겠어요 내 인생에서.
<laughs> 맞습니다, 그게.
근데 완벽하게 조건이 맞아 떨어져. 그럼 내 컨디션이 안 좋아.
예, 예.
그럼 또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하겠다고 그래. 그러니까 백수가 과로사 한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아기 좀 배우고 싶다, 이거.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예요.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아니 전쟁을 하러 나가는데 상대방의 전력도 모르고 돌격 앞으로 하는 거랑 중시, 손님, 자리 이런 거를 다 파악하고 내가 미리 전략을 짜놓지 않고 미친 듯이 들어가면 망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예. 뛰들면은, 예, 예. 들어가니까.
손님의 마음을 움직이질 못하는데.
들어가니까 뭐 버섯이 어니 마느니 제가 이지랄.
아니 그것도 어떻게 보면 어니 많이 날씨가 추워서 그것도 어떻게 보면 정말 쓸데없는 변명이죠.
예, 예. 쓸데없는 예, 맞습니다.
돈을 너무 쉽게 생각한 거예요. 돈 버는 거를.
아, 그렇지. 예, 예.
돈이 그렇게 쉽게 벌릴 것 같아요?
안 벌립니다.
이 친구들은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사람들이 뭘 잘못 생각하냐면요.
예,
돈이 돈을 낳는 과정이 있어요.
예, 예.
그 과정을 겪으려면요. 처음부터 돈이 돈을 낳진 않아요.
아, 예, 예.
내 어느 정도의 시드머니가 없으면요.
예, 예.
절대 돈이 돈을 낳아주지가 않아요.
예, 예.
근데 그 시드머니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력 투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돈이 돈을 낳는 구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돈을 모으기 위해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돈이 돈을 낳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그 미친 듯이 일을 했던 거예요. 그 기간 동안은.
예, 예, 예.
왜? 내 투입량보다 더 많은 생산량이 나와야 그래야 이걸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 내 나이 또래 애들이 간 걸 따라잡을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상대방은 내가 트럭 장사를 시작했을 때가 40대였단 말이에요.
예, 예.
40대 내가 트럭 장사를 했는데 40대 이미 다른 내 나이 또래 대부분 애들은 전세방을 구해 있거나 어느 정도 그래도 자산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빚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다고요.
예, 예.
예? 자산 대비 빚이 그렇게 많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나는 40대가 됐을 때 나를 돌아보니까 제일 무서웠던 게 뭐냐면 자산은 마이너스 3억이 넘는데 마이너스 3억이 다 이게 빚이야.
예, 예. 예, 예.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
예, 예.
40대에서. 정말 내가 내 인생이 한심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주위의 사람들 다 끊어버린 게 뭐냐면 내가 그동안에 술 먹고 내가 해해 좋다고 그러고 내가 술값 내주고 했던 걔네들은 같이 술 먹었던 걔네들은 다 전세방이라도 자기 집을 갖고 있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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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나는 뭐야? 40이 됐는데 아무것도 갖고 있는 게 없어.
아무것도 한 게 없다.
빚만 있어.
예, 예.
사람 좋은 것만 남았는데 망하고 나니까 사람 좋은 것도 없어.
없어.
왜? 망하고 나니까 전화하니까 안 받아.
아,
전화해서 야 난데 그러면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내가 좀 이따 전화할게. 그러고 전화 안 해. 왜 안 하는 줄 알아요? 돈 빌려달라고 그럴까 봐서 뻔하지. 아쉬운 소리 할까 봐서 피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때 인간관계를 다 끊어버린 거예요, 저는.
어,
다 필요 없다. 내가 그동안에 40년 미친, 진짜 넋 빠진 놈으로 사는 거구나, 이게.
예, 예.
나한테 남아있는 건 가족밖에 없구나.
예, 예.
내가 미친놈이지. 뭐 한다고 저런 사람들한테 내가 술 사주고, 아, 남는 건 사람이야. 역시, 사람을 남겨야 돼, 인생은. 개풀 뜯는 소리지, 그게. 다 개풀 뜯는 소리였던 거예요, 그게.
개뿔 소리다.
내가 없으면 다 나를 무시하게 돼 있어요.
예,
친한 놈도 나한테 무시하고 다 무시하더라니까요.
음,
그래서 그거예요. 남들을 쫓아가, 이제부터 내가, 남들은 마라톤을 시작하는데 남들은 이미 20km를 달렸단 말이야. 나는 이제 스타트 구간에 있어.
예,
내가 걔들을 앞질러 가려면 걔들 동일선상에 있기려면 진짜 못 빠지게 뛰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까지는 진짜 죽으라고 뛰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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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00m 뛰듯이 전력 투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동안 가는 동안에 죽고 싶을 때도 있겠지. 사람이 100m를 뛰듯이 20km를 뛰면 죽지 안 죽어요. 그게.
예, 예.
살아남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죽더라도 여기서 죽겠다는 거예요. 나는 트럭 위에서 그냥 죽더라도 트럭 위에서 죽지. 내가 마라톤으로 따지면 길바닥에서 죽지. 내가 앞에 보면 저 새끼들 나랑 같이 안 갔어.
참,
저거 씨, 아니 나 몸 안 좋아가지고 나 쉬고 있는데 이 새끼들, 저 새끼들은 나보다 앞질러 갔어.
본받고 싶어서, 이
저 나쁜 새끼들.
책 보고,
이래봐야 내가 뭐가 나아지냐고요. 내가 나아지는 게 뭐가 있냐고. 미친 듯이 뛰어야 될 거 아니야. 난
예, 예,
따라잡으려면.
예,
그래서 따라잡은 거예요. 그리고 걔네들이
예,
그 따라잡을 때 보니까
예,
다람쥐 쳇바퀴 돌듯 살더라는 거예요. 보니까 내가 보니까 돈이 돈을 낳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야.
예,
내가 일을 해야 수익이 생기는 구조라는 거야. 이게 완전히 이 친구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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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뭐야. 난 더 걔네들을 보고 지금까지 뛰어왔지만 이제 걔네들은 내 경쟁 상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아, 그렇지.
아니 지금이 아니라 이미 트럭장사 2년 하고 나서 나는 걔네들 경쟁 상대가 아니었어.
예,
내가 걔네들을 경쟁 상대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걸 깨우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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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랬다간 걔네들밖에 못 단다.
아, 그렇죠. 예,
왜? 50이 돼도 노후를 좀 생각해야 되고 내가 돈을 벌지 않으면 돈이 안 생기는 구조가 된다는 거 아니에요. 나는 평생 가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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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얘네들을 보고 뛰면 안 된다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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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꼴찌를 보고 뛰면 안 되지.
내가 선두라고 생각했던 애들이 마라톤으로 따지면 내가 선두라고 생각하고 따라잡은 애들이 중간 그룹밖에 안 되는 애들이었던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예, 예, 예.
그러면 선두는 더 앞에 있다는 얘기야.
예, 예.
그러면 더 따라잡기 더 뛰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또 전력투구를 한 거예요. 또 그 5년을 또.
예, 예, 예.
그랬더니 어느 순간 되니까 돈이 돈을 낳는 구조가 된다는 거예요.
예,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돈이 만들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죠.
예, 예,
근데 그러기 위해서 내가 6, 7년을 잠도 안 자고 했어요.
예, 예, 예,
예? 여기 오는 젊은 친구들, 특히 여기 오는 젊은 친구들 생각하는 특징이 뭐냐면 돈을 너무 쉽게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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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돈 버는 게 사람들의 결과만 보는 거야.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난 부동산으로 100억 빌딩을 지었습니다.
결과만 보지, 맞습니다.
100억만 보는 거야. 100억만. 아, 이렇게 하면 100억을 버는구나.
예, 예,
저 빌딩을 지으면.
예, 예.
아니야. 그 100억을 빌딩을 짓고 위해서 이 사람이 그 시드머니를 만들기 위해서 20억, 30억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잠 안 자고 죽으라고 투잡, 쓰리잡, 포잡 해가면서 잠 안 자고 하루 한두 시간 자면서 빤스 빵꾸난 거 입어가면서 양말 기워가면서 살아왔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예, 예, 예. 예, 예.
그 과정은 안 보는 거야. 눈 딴 데 안 돌리고 이것만 팠단 말이에요.
가정은 보지도 안 하고. 예, 예.
근데 이 친구들은 여기 땅 조금 파다 물 안 나오면 저기 또 땅 조금 파고 돈 버는 걸 쉽게 생각해.
아가.
시드머니 20억, 10억을 모아야 된다고 하면 어떻게 생각해? 주식이나 코인이나 부동산에서 10억, 20억 모으지 뭐하러 저게 죽으라고 하냐고 그래.
근데 그게,
야구 경기에서도요, 100전 100승은 없어요.
예, 예.
그러면 18이에요, 야구 경기에서. 근데 야구 경기에서요, 프로야구나 메이저리그에서 1등하는 팀의 우승 승률을 보면요, 6할에서 5할이에요, 승률이.
예. 예, 예.
6번 싸워서 4번은 졌다는 얘기예요.
예, 예.
5번 싸워서 4번, 5번은 졌다는 얘기예요. 그게 뭐예요? 그 사람들도 주식을 해서 고수가 되고 뭘 해서 부동산을 고수가 됐다는 얘기는 6번, 10번 투자하면 6번은 성공하지만 4번은 까먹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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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그렇잖아요.
예, 예.
그건 어느 곳에나 다 통용되는 법칙이에요. 보면 사람들이 보면 전통적으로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가 노름하면 100전 100승이래.
예, 예.
딴 얘기만 해. 야, 내가 옛날에 카지노 가가지고 한 판에 내가 1000배 배당도 받았어.
예. 백전백승이지. 예. 예.
노름하는 경마장 가는 애들도 그래. 내가 옛날에 100배, 120배도 맞췄잖아. 근데 그동안에 꼬라박은 돈 얘기는 안 해. 얼마를 꼬라. 근데 야, 보면 경마장 가는 애들 보면 경마장에서 컵라면 먹고 있어.
예, 예.
야, 너 120배 맞췄다며 돈 많다며. 지금은 개털이지. 빚만 3억이야? 빚만 5억이야? 다 날리고 아무것도 없어. 결과는 몇 할이냐는 거예요.
예, 예.
아니, 프로야구에서 꼴찌하는 팀도 0할은 없어요. 2할 때는 나와요.
예, 예.
2할 때는 나와요. 꼴찌하는 팀도.
예, 예.
삼미 슈퍼스타도 1할 때는 나왔어요.
좀 나오지. 홈런이 나오지. 한번 가다가.
10번 싸워서 한 번은 이긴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 한 번을 가지고, 예?
예, 예.
무용담처럼 평생 써먹는 거죠.
무용대장 평생 홍대.
그런 사람들은. 예?
근데 그 어떤 것도 없이.
돈을 그렇게 쉽게 벌면 다 세상 사람 돈 벌죠. 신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길을 열어주지 않아요.
그렇지.
예, 문을 그렇게 쉽게 열어주지 않아요.
세상에 그렇지. 예, 예.
세상의 이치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했으면 저는 진작에 문이 100개는 열렸을 거예요, 내 앞에.
예.
절대 안 그래요.
장사도 마찬가지예요. 끊임없이 내가 그 시드머니를 모으기 위해서 여름에서 더워서 장사를 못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걸 내가 이겨내고 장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손님들이 사가게 만들까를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장사예요.
예, 예,
왜? 내가 어느 구간이 될 때까지는 죽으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이유와 변명은 둘째치고 그래야 어느 정도 자산이 생겨가지고 그 시드머니를 가지고 돈을 굴릴 거 아니에요.
예, 예,
코딱지만큼 1원 가지고 뭘 굴려요.
예,
예? 집 한 칸도 못 사지. 서울시 했다고. 그 시드머니를 모으기 위해서는 내가 무언가 남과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예.
대다수와는 달라야 내가 극소수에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왜 대다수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극소수에 들어가려고 그러냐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거는. <laughs> 맞아요.
여름에 이래서 힘들대.
예, 예,
겨울엔 날이 추워서 힘들대.
예,
대다수가 그렇게 말해. 그러면서 극소수에 들어가고 싶어해.
예,
공부는 안 하면서 서울대는 가고 싶은 거야.
예.
더워서 공부 못하고 추워서 공부 못하고 황사에서 공부 못하고, 예?
말이 안 되지.
학교 거리 멀어서 공부 못하고 잠자는 시간이 부족해서 공부 못하고, 참 공부할 시간은 맨날 못하는 날만 많은데 서울대는 가고 싶대.
예, 예.
그럴 거 아니에요. 왜 대다수가 하는 행동을 하면서 극소수가 하는 걸 부러워하고 거기에 그걸 바라냐고요.
그거는, 그렇지.